안녕하세요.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 일단 축하부터 합시다. 뭘 축하하냐고요? 내일 제 생일이거든요. 자축입니다. 그래서 생일 선물을 받아왔어요. 짜잔. 어, 친동생한테 생일 선물을 뜯어냈죠. 어, 태고의 달인 모두와 함께 쿵딱쿵 하고, 그리고 전용 컨트롤러입니다. 합쳐서 대략 한 십만 원 정도 해요. 음, 동생도 이제 나이를 좀 먹기 시작하니까 돈을 버니까 이런 게 좀 좋긴 한데, 여튼 한번 봅시다. 어, 보시면은 두 명까지 지원하고 온라인 대전도 지원하네요. 필요 용량이 오 기가나 돼요. 오천 메가바이트. 그리고 이 제목들을 좀 한글로 좀 써줬으면 하는 소망이 있는데, 일본어로 이렇게 써놓을 거면은 왜 정발을 했을까요? 정발인데 무... 그리고 참 십이 세는 뭘까요? 선정성이 왜 들어가지? 북치는 게임에 선정성이 왜 들어갈까? 쿵딱쿵이니까 이게 선정성인가? 음, 심플해요. 귀엽고. 옛날에 피에스피하고 디에스 때 많이 했거든요, 저는. 근데 이 거치기기론 처음인데, 이게 디에스 때에서 피에스피도 그렇지만은, 어, 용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게임성은 뭐 쿵하고 딱밖에 없어요. 근데 게임성은 둘째 치더라도 음질이 좋아져요. 용량이 많아지면. 그렇기 때문에 거치형 기기로 이제 해보는 거니까 용, 음량이, 음질이 많이 좋겠죠. 어, 한번 뜯어봅시다. 소프트는 이쪽으로 가고, 전용 컨트롤러는 어떻게 생겼을까? 오, 오, 잠깐, 뭐야. 어, 이 층으로 돼 있네요. 오, 얘가 메인이죠, 얘가. 어머나, 오, 랄라. 어, 메인하고, 설명서하고, 그리고 부속기재로. 어, 얘가 세워놓는 다리 같군요. 다리로 세워놓고, 어, 다리로 이렇게 세워놓고, 얘가 채, 오. 그리고 얘는 뭐지? 음, 되게 복잡한데? 다시 박스 만들어서 넣어놓기가 귀찮을 정도로 복잡한데? 음, 설명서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설명서 안 보면은, 음, 안 봐도 되겠네요. <laughs> 일단 박스는 치우고, 아, 박스 겉면부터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채와, 음, 다이, 어, 대와 본체가 있네요. 어, 뭐, 죄다 일본어라서 뭐 알아들을 수 있는 게 없지만은, 포 플레이스테이션 포, 플레이스테이션 포에서만 작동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할 거 없네요. 본체 한번 봅시다. 얘가 제일 중요한 본체죠. 이 게임을 해보신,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쿵, 딱이에요. 딱 두 박자밖에 없는 거예요. 어, 그래, 그리고 기본 패드에서 지원하는 거는 웬만한 거 다 있네요. 여기 두 개의 컨트롤러도 있고, 엘원, 알원, 옵션, 쉐어, 피에스 버튼, 그 외 버튼들은 없네요. 일반 컨트롤러는 사용하기 힘들 것 같아요. 아, 이게 방향키가 아니라 세모, 네모 이 버튼들이네요. 이게 방향 버튼, 이 네, 네 개의 버튼, 엘원, 알원, 어, 나머지 버튼들. 음, 그러네요. 그리고 어디 바닥을 좀 세워봅시다. 얘를 꺼내고, 얘를 꺼내고, 가운데 대를 꺼내서 어디다 조립을 하는 걸까? 이게 여긴가? 여기네요. 대충 맞겠죠 뭐. 이 남자들은 척 보면 딱, 딱인 게 있어요. 그리고 요거를, 요거를 요렇게 뭐야, 끼우는 거야? 아, 정말 잠시만요. 뭐니? 나한테 왜 그러니? 이게, 어씨, 이게 되게 들어가기가 되게 애매하게 돼 있네. 어, 어, 야, 오케이. 야, 야, 잠깐만. 오, 오케이. 오우, 야. 힘을 꽤 줘야 되네요. 어우, 완성했어. 그리고 우리 북채, 북채까지 둥둥 탁, 둥. 어, 이게, 어, 그 가죽 느낌이 좀 나요. 가죽은 아닌데, 분명 그 가죽은 아닌데 가죽 북을 치는 것 같은 그런 약간의, 약간의 쿠션도 있고, 어, 느낌이 좋네요. 그 채를 평소에는 여기 옆에 이렇게 껴놓는 거죠. 채를.
이렇게 보관하다가 게임할 때 빼서 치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음, 괜찮은데? 돈 십만 원입니다. 구매하실 분 구매하시죠. <laughs> 어, 그래도 동생한테 생일 선물도 받고 참 나이 먹고 볼 일이네요. 전 동생한테 옷 위아래로 한 벌밖에 안 해줬는데 <clears throat> 다음번에는 스위치 사달라고 할까? <laughs> 원래 그거거든요. 원래는 비타를 사달라고 하려고 했는데 비타가 이제 죽었잖아요. <laughs> 갖고 계신 분들한테 정말 죄송하지만은 비타가 이제 좀 그러다 보니까 여튼 이걸로 하게 됐네요. 어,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해보고, 어, 이 북의 강도라, 감, 감도라든지, 강도가 아니라 감도라든지, 여러가지 게임성이라든지 그런 거 한번 보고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까지 세이카 잡방의 세이카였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끝!